법원경매 실제 투자 전과정이 궁금하신가요? 단지 투자 과정만 궁금한 것이 아니라 고수의 경지도 맛보고 싶으신가요? 고수익 우량 물건을 스스로 고르고 시세조사와 분석도 스스로 하고 명도도 겁없이 해내는 그런 경지에 이르고 싶으신가요? 법원경매 시작인 우량물건 검색부터 시세조사와 분석, 수익률 분석, 낙찰가 결정, 잔대금 대출, 경매의 명도 및 사후 처리까지 도기안 협회장에게 직접 일대일로 경매 과외를 받으세요. 본 과정은 교육생 본인이 직접 실제 투자를 하면서 물건 관련 지식을 배우고 명도도 직접 하고 법적인 처리도 직접 해가면서 경매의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획기적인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상담받으세요. 인터넷과 스마트폰에서 대한공경매사협회를 검색하세요. 공이 팔팔팔 오칠공사.
자, 뭔가 지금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아까 그 소금팀하고 이, 이 팀이 조사한 거와의 차이점. 느낌.
느낌.
주로 여기 생각을 안 하고 사는구만. <laughs>
갑자기 물어보시니까.
다음에 이 자리 안 나, 안 한다가 우리의 그 소금쟁이 이슈가 된 거죠. 다음 달.
음, 느낌.
느낌. 이런 걸 알아야 돼. 그래야지 빨리 캐치를 해야 돼. 시세조사할 때 그 뉘앙스를 제가 저 여러분들한테 적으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멘트만 딱 가지고도 이 사람이 어떤 심정인지 알아야 돼. 그러니까 지금도 이렇게 분위기가 나왔는데 느낌이 안 나오면 어떡해. 몰라? 모르면 빨리 모른다고 그래.
예, 모르겠습니다.
마이크가 옮겨 다니잖아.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 보수 정리.
아, 예.
<laughs> 평가, 총평 한번 해주시죠.
어, 저 말 그대로 저 리포터 수준으로 그냥 그 물어본 수준이고요.
음. 음.
거기에 대한 추가적인 질문, 근거 같은 것을 이렇게 추가 질문이 없었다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음. 근거가 없었다.
예, 예.
그러니까 아까 그 소금팀하고 비교하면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좀 저, 좀 질문에 있어서 좀 평이하게 저 전에 했던 사람들은 좀 그래도 좀 더 좀 약간 더 파고드는 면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좀 그런 면이 좀 부족하지 않.
음. 음. 네. 파고드는 게 좀 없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저 그 느낌이 좀 있어. 근데 경매왕이 있는데 그러네.
네. 아, 그 전에 소팀이랑 금팀은 어떻게 아다리가 좀 같이 맞는 점이 있었는데 어, 조금 과장해서 말하면 다른 물건을 조사했을 만큼 좀 너무 편차가 심해서 예.
음. 어, 아예 다른 물건을 한 것 같다.
네, 그 부동산도 한 두 개 정도밖에 조사를 못 하셨고 그래가지고 음, 질문 자체가 조금 예, 포인트가 안 잡힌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아까 우리 소, 소금 그 분들은 선영 씨 몇 군데 다니셨어요? 세 군데. 네 군데.
<laughs> 얘가 제일 없네. <laughs> 자, 그러면 얼마를 보실 거예요? 자, 결과.
제가
같은 거 보셨어요? 지금 얼마 보고 응찰하실 거예요?
저, 제가 응찰할 때는 거의 음, 한 일억 육천
음. 일억 육천에, 아, 낙찰가가 아니고, 시세, 시세를 얼마를 볼 거냐?
응찰가. 아, 시세는요. 예. 그러니까 이억 정도 정도에다가 어, 거의 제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은 뭐 자세히 조사를 못했지만 거의 뭐 일억 구천에서 이억 초반대까지 나온 게 많이 있어가지고 그냥 이억 정도로 봤고요.
이억 정도. 이유. 음.
그리고 전세 같은 경우도 일억 오천에서 팔천 사이에 나왔기 때문에 한 일억 육천 정도.
그러니까 이제 낙찰가는 일억 육천 보되, 어, 나는 시세는 이억 보겠다.
예,
예, 영재 씨.
이억 정도. 예, 예.
저도 시세는 한 이억 정도라고 보고요. 이제 뭐 어쨌든 제가 그 매입을 했을 때 이제 다시 이제 그 되팔아야 이제 저희한테 그런 어떤 수익으로 돌아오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럼 이제 그 이제 급매로 팔았을 때 뭐 최소한 한 일억 팔천 정도까지는 받을 수 있겠구나 생각하면, 그러면 제가 이 물건에다가 입찰을 할 때 한 뭐 이 그 제가 들어가 봤는데요.
최소. 어. 음. 네.
그 집 안에 뭐 그냥 굉장히 평이한 뭐 보통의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그 평범한 그런 방 세 개짜리 그런 집이었어요.
음. 음.
뭐 아기가 뭐 자고 있어가지고 들어가 보지는 못했는데 그냥 대충 이렇게 보, 안에 보니까 내 뭐 그 집들이 그렇게 평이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요런 정도 집이면 크게 뭐 수리할 건 많이 없을 것 같고요.
음.
그 뭐 도배장판 정도 해주면 그 뭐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정도 한다 그러면 제가 볼 때 한 뭐 한 일억 오천에서 일억 오천오백 정도 쓰면 그, 그 정도의 낙찰이 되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최저가가 얼마죠?
일억 오천.
일억 오천이백. 그러면 이번에 들어가서 삼백만 원만 쓰겠다는 얘기네. <laughs> 자,
저는 전화, 전화도 한번 해봤었는데요.
네.
전화할 때도 역시 한 일억 구천 정도, 일억 구천에서 이억 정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시세가요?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좀 보수적으로 봤을 때 일억 구천 정도가 맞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부동산 한쪽에서도 얘기하는 게 그게 가장 작년에 저기 부동산이 좀 호황이었을 때, 그때 한 일억 팔천에 한번 이게 거래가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한 일억 구천 정도가 맞을 것 같고, 아, 그렇게 해서 입찰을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전세는 얼마 정도 봐야 돼요?
전세는 일억 오천.
일억 오천.
예.
자, 은관 씨.
저도 매매가는 한 일억 구천 정도 보고요.
일억 구천.
예, 산다 했을 때 거의 이억이 넘더라고요.
어.
보통.
음, 산다 하니까 이억이 넘어.
예.
음.
그러니까 한 매매가는 한 일억 구천 정도 보고, 뭐 전세도 한 일억, 저는 일억 한 사천 정도.
일억 사천. 자, 쟁팀에서 그런 의견보다 다른 의견 있으신 분. 음. 자, 제가 달려가겠습니다. 자.
저는 시세는 이억에서 이억 살짝 넘어도 되고요.
음.
어, 전세는 일억 육, 칠천 되고요.
음.
월세는 이천에 팔십 받으면 좀 많고, 그래도 아 그러면 일억 이천에 팔십 하면 나가냐 그랬더니,
팔십? 음. 음. 이천에 팔십에도 나가냐?
나가냐 물어봤더니 빨리는 안 된다.
예. 음.
그러면 좀 낮추면 나가, 나가냐 그랬더니 낮춘다고 나가는 빨리 나가는 건 아니다.
음. 그럼 높인다 그러지 그랬어.
그러니까 아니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저기 임자가 있어야지 나가지, 이게 저기 월세가 많으면 월세 전세는 많이 있지만 월세를 많이 주고 들어올 사람은 별로 없지만 임자를 만나면 이천팔십도 가능하다.
<laughs> 음. 음, 음. 음.
근데
그 부동산에서는 이 물건을 알고 있, 있나요?
네, 예.
예, 알고 있는 데서.
그리고 삼 층에 이억에 내놨는데 백 원도 안 깎아준다 했어요.
음.
삼 층 물건을.
아, 그래요.
근데 저는, 저는 이 층이기 때문에 그거보다 더 비싸죠, 당연히.
어, 구체적 진술이 나왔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최하가 이억이죠.
음. 자. 자, 저분들의 평가를 한번 해주시죠.
다들 잘하셨네요.
<laughs> 자, 우리 세미 씨 조사.
네.
예, 쟁팀이 안 나왔으니까 쟁팀 물어보는 거예요.
네, 저는 일단 산다로 대로변에 있는 시세를 좀 알아봤는데, 어, 일단 조건은 같고요.
음. 음. 음.
매매는 이억 삼천 정도, 그리고 전, 아, 그러니까 완전 대로변이라서 좀 높다고 하더라고요.
이억 삼천까지 나와요? 아, 대로변이.
그래서 전세는 일억 오천, 월세는 이천에 칠십 정도 받을 수 있다고 해서, 네네.
어. 그러니까 이게 대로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가 조금 물어보니까 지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경매다로 얘기를 하면서 경매 받아서 팔 거다.
음. 음.
그렇게 물어봤더니, 어, 이게 감, 저희가 조사하기로는 감정가가 일억 구천은 조금 높다. 일억 오천에서 일억 육천이 실매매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네. 그리고 전, 네.
근데 이제 이분은 대로변 쪽의 빌라는 이억 삼천이고, 하지만 이거는 지대가 높기 때문에 일억 오, 육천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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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얘기를
이렇게.
근데 전세는
하셨고,
음.
육억 육천에서 칠천까지도 가능하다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 일억 오, 육천 이 얘기 하시는 분은 지금 네 분이 조사한 것보다 더 비관적이죠.
맞죠? 시세 일억 오, 육천 얘기했으니까.
근데 제가 이거를 두 군데 다 물어봤거든요.
음.
근데 두 군데 다 시세가 일억 오천 정도다. 일억 구천은 너무 높다.
아, 그 집은 일억 오, 육천이다.
이렇게, 네, 나, 네네.
시세가 일억 오, 육천이다?
그러니까 감정가가 너무 높게 나왔네요. 어, 시세는 일억 오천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판다고 하니까 월세는 이천에서 칠십에서 팔십 정도.
음,
올수리 하면 팔십 받을 수 있고 조금 낮게 보려면 삼천에서 육십오 정도면 어, 무난하게 나갈 것 같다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음, 네. 야, 이게 쟁팀 조사랑 확실히 뭔가 다르다, 그죠? 지금 뭐, 왜 다를까요? 이유. 왜 다를까? 지금 많이 달라요, 지금.
그 부동산마다 가지고 있는 물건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갔을 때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건이 없더라고요.
물건의 차이다. 어.
그래서 바로 어디 구한, 당곡 초등학교 근처 구한다 그러니까 여러 부동산을 전화를 하더라고요.
음. 지금 부동산하고 물건지랑 얼마나 떨어진 거예요?
길 건너니까 한 일 킬로미터, 안, 일 킬로미터 너무 먼가?
일 킬로미터는 너무 멀지.
회장님, 제가 같이
네.
칠, 팔 정도다.
다녔는데
아, 또 잠깐만 기다려. <laughs>
조금 저, 저, 또 저는 저희 네, 이 팀 의견에
여기도 같은 이 팀 아니에요?
아, 저는 쟁팀인데 이렇게 가시나요?
동의하는데 네, 저 같이 했어요.
아, 얘 쟁팀이야?
네.
둘이.
아, 그러니까 쟁팀이구나, 여기가.
쟁가 여긴 쟁팀, 저는 이 팀 같이 했는데 저희가 가서 이제 세 군데를 조사했는데 한 군데는 하, 할아버지라 전혀 의미가 없고 두 군데를 조사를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저 정열적인 아주머니랑 이제 통화를 같이 했는데 왜, 왜 들어갔냐면 거기에 일억 오천 방세개 딱 평수 우리랑 딱 맞는 게 이렇게 딱 있는 거예요.
예. 음. 음. 정열적인 아니야. 어.
그 이렇게 포스트 하나 붙이잖아요. 에이포 용지.
예.
일억 오천인 거예요. 전세가 방 세 개 평수 똑같고.
전세가.
예.
예.
전세가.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그 시세, 그 뭐 거리의 차이가 있겠지만 저희 직접 가봤는데 고지도 아니고요.
음.
그리고 그 보니까는 되게 깨끗하더라고요. 그리고 주차장은 모자라요. 저희가 거기에 보면은 뒤에까지 쭉 보니까 뒤에 또 주차장이 따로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걸 보면 되게 자- 관리가 잘 되고 있어서 시, 그러니까 전세가 일억 오천에서 육천인데 만약에 주차장이 확보돼 있으면 그 정도고 만약에 주차장이 없으면 거기서 오백에서 천은 까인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주차장 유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희 둘은 이번에 깨달았거든요.
음. 시세는 얼마 정도?
그래서 저희는 일억 구천에서 이천 받거든요. 시세를 그렇게 하고.
예.
그리고 근거는 어 우선 두 분한테 물어봤어요.
근거. 음.
과거 이력 있느냐 그거 해서 물어보고 주소도 불러주고 사진도 보여주고 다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자기들이 일억 팔, 일억 구천에서 이천은 충분히 받을 수 있다고 확신하네.
음.
그래서 음 자신 너무 만만하고 두 명이 되게 정열적으로 덤비더라고요.
일억 팔, 구천은 받는다. 음.
그래가지고 왜냐면 시나리오가 뭐였냐면 여기는 울산에서 오셨거든요.
음. 음.
서산에서 왔잖아요.
음.
그래서 발령받아서 남자 셋이 살 거다. 우리는 잠만 자, 어, 잠만 잘 거니까 방만 있으면 되고 십오 평이다.
어, 하나 살려고 한다. 어.
이십 평 다 필요 없다.
음.
그리고 우리는 잠만 자니까 십오 평 방 세 개 딱 하니까 그거 딱 골라주시고 금액 알려주시고 되게 적극적으로 명함 다 달라고 해서 받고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이건 너무 보, 보수도 너무 보수고.
음. 음. 그쵸.
예.
일억 오, 육천은 너무 보수적으로 본 것 같다.
전세 수준이에요, 그거는.
어, 전세.
예. 예. 그리고 주차장 보유 따라서 천 원, 이, 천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고요.
그럼 한 일억 구천 보는 거예요?
아니, 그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억을 기준으로 그 제가 좀 제가 그거를 물어봤는데 답변을 다 못 들었어요.
일억 구천이면 살 수 있을까? 매물 나와 있는 거 있어요, 혹시? 음, 음, 음,
어, 가지고 있는 매물이 있느냐, 최근에 팔린 게 있느냐 물어봤는데 일단 그거에 대해서 답을 다 못 들었습니다.
음.
일단.
어, 못 들었다는 게 말을 했는데 귀를 막았다는 얘기야, 말을 안 했다는 얘기야.
이게 아, 답을 아니요, 한 군 제가 한 군데 이제 처음에 간 데서는 제가 계속 물어봤는데 할아버지여가지고
음,
예.
혹시 그 최근에 뭐 파신 거라든지 뭐 거래하신 거 없으시냐고 했는데 답을 안 하시더라고요.
음,
그날.
음.
음, 그리고 그 한 군데서 판다라고 접근한 데서는 이억을 기준으로 처음 이야기를 하다가 중에 고정주차 그러니까 뭐 골목길에 그런 데 세우는 거 말고 집 자체에 주차장 있느냐 없느냐를 상당히 중요하게
음.
아, 그
여기더라고요.
아,
사람들은.
예.
거기를 도, 삥 돌아다녀 봤잖아요, 저희가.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거기 사는 사람이면은 주차장 확보가 굉장히 예민하겠더라고요.
예. 음, 음,
보니까 차들이 쌀 차도 없어요. 차들 다 괜찮더라고요. 저 오늘 뭐 아우디도 서 있고 막 빌라촌인데도 차들이 괜찮은데 주차 공간이 진짜 택없이 부족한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공영 주차장도 없대요.
음, 음,
그런 걸 봤을 때 주차장만 확보되면은 천만 원 정도 더 부를 수 있고 주차장이 안 되면 떨어지고. 음, 근데 거기는
음. 그럼 이억을 넘겨볼 수는 없어요?
그거는 좀 왜냐면 저희가 보니까 앞에는 네 대에서 다섯 대 될 수 있고 뒤에도 세 대, 네 대 될 수 있는데 거기가 지금 세, 사, 사 층에 세 대씩이니까 사, 삼십이, 열두 세대거든요.
한 세 대 정도.
그, 그 세, 지도만, 어, 사진만 보면 직사각형인데 뒤쪽으로 쭉 길게 돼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보면은 주차 때문에 조금 힘들어서 저는 아까 이형 얘기했을 때 한 일, 천만 원씩 뺐던 게 주차 때문에.
어.
예. 음,
자, 그러면은 의견들이 이제 많이 나오네요. 그죠? 뭐 되게 많다. 그죠?
근데 최근 사례가 누가 일억 팔천에 팔렸다고.
네, 일억 팔천, 예, 예.
일억 팔천 아까 뭐 있었잖아.
작년 시월에 삼 층, 삼 층인가 사 층이, 예, 예, 그 물건에, 예.
그 물건의 삼 층? 그 물건의 삼 층?
네, 맞,
그 물건의 삼 층이 지금 매매인데 이억에
네, 맞아요.
예.
내놨다.
저희도 확인했어요, 그거.
그래?
하나, 하나 나왔는데 이억에서 백 원도 안 빼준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몇 사람이 붙었다가 그 주인분이 더 이상 그 백 원도 안 빼준다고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도 삼 층을 조사했고 여기도 삼 층을 조사했다.
아니, 저희는 작년 시월에 이억에 내놨다가 그 일억 팔천에 매매가 그 됐다는 걸 확인했고,
예. 음. 됐다. 그 됐고 그러면 이 층, 삼 층에가 한 세대예요, 두 세대예요?
거기는 이제 세세
아, 그럼 다른 건 같다.
이제 주인이 마음 약해서 팔았겠죠.
그러니까 하나는 일억 팔천에 팔았고 하나 나와서 돌아다니는 것은 이억 이하를 안 깎아준다.
예. 예.
이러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일억 구천 정도 하는다라는 진술을 받지만은 일억 구천에 나와 있는 게 있어야 돼.
그러니까 저희는 두 개를 확인을 했는데요.
지금 나와 있어요?
네, 저 산다고 했을 때 일억 칠천짜리 완전 위치는 거기보다 훨씬 안 좋아서 산 바로 밑쪽이거든요.
응. 음.
근데 뭐 주차 같은 거는 백 퍼센트 된다고 그러시고 일억 칠천에 전용 열다섯 평 이 층하고 일억 팔천 그거보다 조금 위쪽에 있는 거는 이제 지금 현재 물건지보단 다 위쪽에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그것도 일억 팔천에 나와 있는 게 있다고, 예, 그렇게 확인했어요.
네. 그러니까 한 일억 구천은 무난하네요. 확실한 거는. 네. 근데 이억이 되냐 안 되냐는 아까 이제 진술이 삼 층에 이억짜리가 하나 있었고, 우리는 이 층이니까 좀 더 셀 거다가 하고 있고. 자, 다 듣고 나서 얼마를 나는 보겠다.
저는 이억 볼 것 같아요.
그래도.
예, 왜냐하면 제가 보기에는 글쎄요, 자세히 뒤까지는 안 봤지만 빌라가 있는 촌에 그 도로치고는 도로도 넓고 또 그, 그 건물을 기점으로 이렇게 작은 삼거리처럼 있어가지고 솔직히 차도 이렇게 돌릴 수도 있겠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주차는 거의 뭐 사신다고 다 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다른 데 길에 비해서는 솔직히 여기 은천로 옆길에 비해서는 주차도 괜찮을 것 같고 해서 그냥 이억 무난할 것 같아요, 저는.
음. 네, 그러니까 주차가 우리 그 대용 씨가 조사한 팀에서는 주차가 굉장한 이슈인데, 이제 춘희 씨는 주차는 크, 크게 이슈로 안 해도 될 것 같다라고 보신 거다, 그죠?
네. 그리고 조금 더 언덕배기 올라가는 경우 주차 안 되는 곳에는 저 올라가면 일억 오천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많이 올라가면 일억 오천.
근데 천만 원 정도 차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응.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 주차 공간 없을 때 그, 그, 그거는 정말 싫죠.
그거 <laughs> 같이 평가할 때 자기 감정 이입하면 안 돼. 항상. 자, 다 듣고 나서 마지막 진술을 듣겠습니다.
예.
난 얼마다?
마지, 예, 마지막으로 저는 보수적으로 일억 구천이고요.
음.
그 기, 저기 기초한 게 그 신축 빌라가 옆에 있는 게 이억 삼천에서 이억 사천 정도 되거든요.
아, 신축이.
신축이.
예.
그 같은 평수 대.
음.
그러니까 여기가 이억이 넘어간다는 거는 조금, 왜냐면 십 년이 넘은 건물이기 때문에 조금 근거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죽어도 이억은 안 될까? 잘 생각하면. 진짜 유리하게 평가해서.
그 근처에 십팔 평이 일억 팔천오백이 있었고요.
음, 왜, 왜 그렇게 싸죠?
근데 위치는 정확하게 안 물어봤어요.
세 평이나 센데.
그거는. 근데 그 근처에 있는 거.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있다 정도?
예, 예.
음.
근데 저기 그 위에 올라가면 이 년밖에 안 된 게 이억 천에도 있어요.
네. 음. 동일한 평수에.
그거 십칠 평인데도 더 큰데도 싸요.
어, 그건 왜 그러죠?
그 위하고 밑에하고 차이점이죠.
조금 더 올라가니까.
그리고 우리가 봤던 데는 그락 위도 아니에요.
대로 변해서 한
그거는 그냥
음.
음, 칠십 미터 정도.
얕은 쪽에 속하는 쪽이거든요.
음, 음,
그리고 아주 몬당도 있더라고요. 이게 아니 아니.
음. 자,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시죠.
자, 여러분들이 많이 친해지긴 하는가 봐요. 나와서 이렇게 발표할 때 누구 하나 떠는 사람 없고, 그죠? 특히 어떤 분이 나와도 그냥 자기 소리 다 하잖아. 처음에 안 그랬던 거 아세요, 여러분들? 처음에는 다 그 진화가 덜 된 사람들끼리 <laughs> 앉아 있어가지고 얼마나 낯을 가리든지. 그거 기억나십니까?
네.
기억나세요?
네.
서로 이제 그 당시에 진행했던 저도 어색했고, 근데 이제 오늘 막 이렇게 해보니까 진짜 뭔가 공부가 좀 되고 쌓여있는 느낌도 나고요. 특히 이제 같은 물건인데 팀이 좀 다르니까 다른 의견들 나온 거 들으셨죠? 어, 시나리오를 여기는 이렇게 썼고, 여기는 이렇게 썼고, 여기는 이렇게 썼고, 뭐 아까 이 속팀, 금팀도 이렇고 저러고 막 다 했죠? 자, 여러분들이 한 그 모든 거를 한 사람이 다 해야 되는 겁니다. 한 사람이. 그러니까 어, 아까 말한 대로 멀리에서는 이렇게 저렇게 하고요, 어떻고 저떻고 막 얘기들 다 나왔잖아. 이 진술들이 한 사람이 조사할 때 다 나와야 돼. 그러니까 몸으로 돌아다니면 어려운 이유를 알겠죠? 예. 여러분들이 오늘 다닌 게 한 두 시간씩만 봐도 각자 두 시간씩 썼으면은 팀 벌써 몇 명이에요. 한 열 시간 써야 돼, 조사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열 시간이면은 그 전화통 붙들고 있으면 되는 거죠. 전부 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자료들이 다 모여가지고 거기서 이제 비교 분석이 들어가면서 크로스 체크가 들어가는 추가 질문이 여러분들이 쓴 것들이 다 데이터로 나오고 거기에서 어, 이 사람 말고 저 사람 말이 틀리네. 또 크로스 체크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이래다가 이제 제대로 된 가격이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쪼개져서 있다 보니까 어, 양수 씨 말 들으면 와 이랬다가 또 여기 또 다른 얘기 들으면 또 에 이랬다가 막 난리도 아니죠, 정보가. 그러니까 현장 위주로 다니다가 어떤 부동산에 덜컥 걸리면은 그 부동산 말만 딱 믿고 끝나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그 부동산에서 극히 비관적이면 그 말만 또 믿겠죠? 그렇게 돼버려. 자연 씨는 완전히 조는구만. 이따 표창을 줘. <laughs> 잘 때는 이게 등을 지고 얼굴을 보면서 자지 말고 숙여. <laughs> 자꾸 이렇게 보이게 이렇게. <laughs> 어떻게 이런 중요한 순간에 잘 수가 있지? 아무도 안 자는데. 하긴 멀리서 오셨죠? 어디서 왔어요? 아, 울산. 같은 울산에서 온 사람도 저렇게 쌩쌩한데. <laughs> 자, 아시겠죠? 아, 오늘의 교훈은 뭐냐? 여러분들이 조사하는 그 모든 것을 누가 해야 된다? 한 사람이 해야 된다. 그 한 사람이 해서 의견을 배척할 거 배척하고 받을 거 받을 거 하면서 분석하는 거를 시세조사하고 시세 분석이라고 한다.
분석.
이거는 정말로 대단한 강의네요. 오늘 강의는 어, 네 시 반, 한 두 시간 됐거든요. 어, 오늘 좀 많이 배우셨어요?
네, 많이 배웠어요.
어떤 거?
어떤 거 배웠어? 그냥 대충 지나갈 줄 알았지. <laughs> 어떤 거 배웠어?
좀 더 구체적으로 많이 파봐야 된다는 생각 많이 했어요.
지금 이번에 조사할 때 많이 몇 개 왔었잖아요.
네.
근데 지금 이 내용이 한 번에 모여야 된다고 생각하면 할 게 너무 많죠.
예.
그쵸? 갑선 씨도 배운 거.
아, 저는 오늘 경매에 대해서만 조사를 했지만 정말로 생각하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다는 걸 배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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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는 연습을 해야 된다.
네.
자, 선희 씨.
저는 어떻게 질문을 하고 그다음에 또 추가 질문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들으면서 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그런 면을 좀 생각을 좀 더 깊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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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아까 여기 소금팀에서 모자랐던 거는 조사를 하면서 바로 반박 질문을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는 거죠. 그게 좀 빠졌어. 그러니까 아까 말한 갑선 씨 말처럼 생각하면서 질문을 하잖아요. 그럼 바로바로 또 추가 질문이 또 생겨요. 저절로 생깁니다. 제가 이제 직원들한테 했던 말이 뭐냐면, 어, 여러분들이 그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몸 안에서 때가 저절로 생겨가지고 일주일마다 한 번씩 때를 밀러 다니시잖아요. 그죠? 때를 생기게 하는데 어떤 노력도 안 해도 때가 생기잖아. 그죠? 그러면 추, 여러분들이 시세 조사할 때 질문이, 질문을 못해서 그 난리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보면. 근데 왜 저는 질문을 잘할까요? 그럼 뭐 어디, 어디서 뭐 꿈속에서 신이 사사를 해줬나? 그게 아니고 그냥 궁금한 게 저절로 생깁니다. 때가 생기듯이. 그래서 어떤 질문을 듣고 어떤 현상을 보면 막 그냥 궁금해. 어떤 게. 그러니까 아마도 그거를 유래를 따져보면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 자꾸 뭔 질문을 계속 했어. 지금 기억이 지금도 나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했던 말이 너는 생각 좀 하고 질문을 해라. <laughs> 진짜로 생각 좀 하고 질문을 하라는 쫑코를 들은 기억이 지금도 뇌리에 있어. 애기 때. 왜냐면 난 궁금하면 먼저 질문을 하는데 그 옛날에 선생님들이 보면 질문이 많으면 진도가 안 나가잖아. 그 정도로 질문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먼저 공부 예습하고 또 연구 좀 한 다음에 질문해라고 하는 쫑코를 들은 적이 있어요.
저도 느낀 점이 있는데요.
음.
아, 이번 제 지티를 다니면서 느낀 점은, 네, 저번에, 이번이 두 번째 지티잖아요.
음. 음.
어, 첫 번째보다는 그래도 조금이라도 생각을 또 조금 더 되고, 또 깊이가 있, 있는 어, 그런 거였다고는 보는데, 또 한 가지 단점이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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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어, 우리가 지금 그 다섯 조로 나뉘어서 가는데 부동산을 한 대여섯 군데를 로테이션으로 계속 돌다 보니까 첫 번째 갈 때는 우리가 처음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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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조사하는데 첫 번째니까 굉장히 호의적이고 어, 친절하게 잘 가르쳐 줬어요.
음.
근데 두 번째는 그 이미 두, 예, 두 번째 갔을 때 이미 두 번째 다른 게 거쳐갔기 때문에 약간 의심을 하더라고요.
이미 딴 사람이 거쳐갔어. <laughs>
둘이 오고 약간 의심을 해.
아, 둘이 오고, <laughs> 다 남녀 혼아, 혼성 뛰어오고.
예, 그런 느낌이, 어, 그렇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갔는데 이제 거기는 아예 의심부터 먼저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처음에는 친절하려다가 나중에는 이게 거즘 쌩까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런 것도 있지만 약간은 조금 그, 좀, 그 부동산을 나눠서 하든지 두 분 이상은 안 가게끔 이렇게 편성을 하든지 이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이건 어쩔 수 없는 문제지 뭐. 복습인데. 아, 그렇지, 그렇지.
너무 여러 군데를 한꺼번에 다섯 조가 다 가버리니까 문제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렇지. 그, 그래서 결국은 금팀 팀장한테 불만이 있다는 얘기잖아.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 요거를 좀 참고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laughs> 금팀 팀장이 누구죠? <laughs>
우리는 나눠줬는데. 아, 그랬나?
아, 거긴 나눠줬어요?
예. 아. 저희는 그래갖고 먼 데도 있고 가까운 데도 있고 섞어서 해줬어요.
아, 아, 그러니까 쟁팀 이 팀 팀장님은 지, 안 겹치게 해줬는데 여기서 다섯 번을 가게 만들었어.
그럼, 예. 우리는 다섯 번을 가게 돼요, 사실. 그러면 진짜 그 집에서 어떻게 해요?
여기는 부동산이 많고 여기는 부동산이 없어.
우리는 한 팀이 한 곳 이렇게 했어요.
여기는 겹칠 수밖에 없어요. 부동산이 너무 적어.
아니, 힘들게.
아니죠. 자, 겹칠 수밖에 없었다.
아니, 왜 그러냐면 힘들게.
한마디. 아니, 나한테 하지 말고 쟤한테.
예. 예, 본부장님 힘들게 다섯 군데 다 돌아라 하지 말고 차라리 두 군데라도 세 군데라도 알차게 알차게 너는 요, 요 부동산 요 부동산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낫지, 다섯 군데로 돌면서 무조건 그 여러 사람 가게 해갖고 그 혼선을 부동산 사장님을 혼선을 주게 해가지고 다음에 이제 그 거즘 그 저 소 닭 뽑듯이 이런 식으로, 어? 이런 그 우리 진짜 <laughs> 그런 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시세조사하라고 보냈지 사람 괴, 괴롭혔나?
예. 그 너무 왜
혹시 여기만 다섯 군데 가고 딴 사람은 다섯 군데 안 간 거 아니야? 여기 아까 두 군데 한 군데씩 갔다 했잖아. 여기.
아니, 그 집 아까 네 군데 갔다 그랬잖아요.
네 군데.
예.
어.
한 집에 저렇게 두 명씩 막 네 군데 가봐요. 똑같아요. 똑같은 평수를 물어보고 평수에 똑같은 평수에 똑같은 방, 방 두 개 열다섯 평.
이 말을 하고 싶어서 얼마나 화가 났을까.
저 씨 아까 올 때부터 계속 이야기했어요. 문제점.
기어이 내가 한 말을 해야 되겠다.
예, 문제점. 예, 문제점.
어. 아니, 근데 왜 여, 여기처럼 편성을 좀 하지 그랬어?
아니, 부동산의 종류는 거기가 아홉 개가 있어요.
어.
총 열다섯 개가 있었는데 먼저 조사를 해보니까 안 하는 데가 여섯 군데고 아홉 군데가 있어.
아홉 개가. 어. 어허.
아홉 군데를 이렇게 이렇게 다니세요라고 해줬는데 제가 나, 나중에 보니까 가본 데는 몇 군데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를 다 겹친 거야 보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가본 데는 무조건
음. 지정을 해줘야지.
지정을 해줬지. 그래서.
지정 안 했더잖아.
겹치게 지적을 해줬죠.
아, 그러면은 아, 나, 앞으로도 유사하게 부동산이 동일한 상황에서는 이렇게 겹치게 할 거예요?
예. 아니요, 아니요. 겹치게 지정을 해줬다는데 이게 겹치는 게 아니고 시간 너무 오랫동안 조사를 잘 하신 거예요, 사실은. 다른 데에 비해 제가 보기엔 그래요.
자, 이 말에 대해서 한마디.
맞아요. 우리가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반성하는 태도가 있어야지.
자, 다음부터는 겹치지 않게, 어, 한 세 군데쯤 가니까 벌써 이렇게 힘들어지고, 어? 공부하러 왔지 우리가 스트레스 받으려고 왔냐? 어?
다음엔 선, 선영 씨, 네, 다음에 선영 씨 일 순위로 해가지고 먼저 도시게 이렇게 제가.
여기도 한마디 변명 한번 해봐.
네.
아, 죽어도 겹치게 하겠다는 얘기.
일 순위는 진짜 친절하더라고요. 이 순위부터는 좀 이렇게 팔짱을 끼기 시작하더니 창을 쳐다보기 시작해요. 그래갖고 얼른 얼른 하고 가세요. 그런 표정이더라고요.
아, 왜, 왜 그런 수를 썼어?
그런 수를 쓰지 않았다니까요. <laughs> 미안해 지금.
뭐야 도대체? 어? 누구 말이 맞는 거야? 여기에 견해 뒷받침해줄 사람 없어요? 어? 미선 씨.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직접 다니는 것보다 전화가 훨씬 편해요.
맞네. 맞네. 여기 말이 맞아. <laughs> 자, 재밌으셨죠? 네. 일단은 보내, 받은 거는 다 제출을 하셔야 되고, 어, 그 팀장들이 다 채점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저번처럼, 어, 저번에는 좀 조그맣게 뒤에 이렇게 했는데, 대문짝만하게 해가지고 여러분의 성적을 공개하겠습니다. 그래서 낙제 점수에 드신 분들은, 어, 나중에 이제 자리 배정에 있어서도, 어, 이렇게 에어컨하고는 멀리, <laughs> 어? 에어컨하고는 멀리 이렇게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박수 한번 치고 끝내시고 밥 먹으러 가시죠. 네. 피티의 매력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완전 마스터 해버린 거지, 한 방에. 제가 생각할 때는 이 피티는 인생 역전이다. 쓰나미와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막강한 도구입니다.
순한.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이다. 이론과 실무를 어, 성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그래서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이다.
쓸어불어. 쓸어불어.